야야야, 인사 안 해? 놀러 왔어?
와, 대단하다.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자, 놀러 왔어?
국장님, 저 죄송한데 자꾸 그 글자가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여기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왜 아니?
아니, 네.
내 소개를 하겠다. 나는 MIU 소속 국장 C of Pearl.
국장님, 뒤에 안
일로 나와서 하세요.
아, 왜 이런 사진을? 자, 오늘 여러분의 소집 이유를 발표하도록 하겠다. 삼라 만상의 비밀을 간직한 우리 은하계의 보물, The Treasure, 일명 TT. TT가 사라졌다! 여러분은 제 시간 안에 이 TT를 가지고 와야 한다. 이거를 만약에 제 시간 안에 갖다 놓지 못한다. 자, 그러면 국민들은 불안에 떨 것이고 주가 폭락, 부동산 폭락, 조회수 떡락! 질문 있나? 이 사단을 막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하다.
어허.
자, 아까 잃어버린 게 뭐라 그랬지? TT! 이렇게 한 번만 해줘.
DT.
어떡해. 나 너무 나왔잖아.
Just like DT. 저걸 저 국장님께서 가끔씩 저한테 저녁에 연락 개인톡을 하시더라고요.
찐입니다. 국장님 제 번호도 모르시죠?
그 개인톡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국장님.
네가 유명해져서 좋아. 네가 유명해져서 좋아. 야, 여기 앞에 봐.
네.
너무 잘해. 인전이야. 임무 수행 중 연합과 탈취, 거짓말과 배신은 모두 통용이 된다. 이해했나?
예.
네.
자, 미션에 성공하면 자, 특별 보상금이 있다. 바로 300만 원!
그래서 상금을 획득하고 그걸 그냥 나눠서 그냥 가져가도 됩니까?
가져가도 돼. 찾을 단서이자 열쇠를 공개하도록 하겠다. 외계 과학 기술의 집약체 더 키. 여기에 있잖아. 뽑도록 하겠다. 뽑아줘, 미니야! 이거 진짜야, 찐이야.
안 웃긴 사람 뭐 머리를 치시나요, 저분이?
목을 꺾을래? 어떻게 할래? <laughs> 증여된다.
증여요?
미니야, 빨리 이거 줘, 에스펜.
협력과 전략을 통해서 이 에스펜이 제게 될 수도 있는 겁니까?
탈취 가능해. 탈취 가능해. 자, 마지막 미션은 인턴들과 정예 요원들이 1대1. 자, 에이전트 나도 탈덕할게. 진짜 질렸어. 나 말 진짜 많은 거 알지? 에미. 더키를 활용해서 TT를 가져다 놓길 바란다. 이만 가보도록 하겠다.